반복되는 겨울철 한파, 엄청난 불경기, 전력 비상, 실내 온도 제한, 춥다 추워. 우리 남편, 우리 아버지의 모습은 아닙니까? 이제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가 그 해답입니다. 입기만 하면 따뜻해지는 온열 효과, 냉기는 차단하고 온기는 잡아주는 보온성이 탁월한 삼중 레이어 방식, 잠수복과 같은 기능성의 신소재 워마이즈 원단, 청바지의 대명사 영국 스톰 브랜드, 스타일까지 살려주는 패션 방한 조끼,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 와우! 후끈후끈! 입기만 하면 땀이 다 날 정도로 따뜻합니다. 무거운 배터리 발열판이 없어 유지비 제로 초경량 보온조끼. 냉기는 차단하고 온기는 잡아주는, 더 이상 추위가 무섭지 않습니다. 그냥 입기만 하면 되는 마술 같은 조끼입니다.
입기만 하면 따뜻해지는 온열 효과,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 잠깐! 칼바람 막아주는 방풍 방한용 스톰 방한복 또 있습니다. 얼굴, 귀, 목까지 바람 들어올 틈이 없다. 스톰 넥 워머. 이 모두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스톰 런칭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다 드립니다. 방한모와 넥 워머만 해도 상당한 가격. 스톰 광고방송 런칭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 이런 분들께 권합니다. 외부 배달이 많은 퀵서비스 택배기사님, 겨울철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 시장에서 추위와 싸우는 상인, 추운 실내에서 겨울철 낚시 마니아, 출퇴근하는 회사원 정장안, 교복 입은 학생들, 집안에서 보온용으로 등산, 골프, 자전거 모두 탈 때도 이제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가 정답입니다.
겨울철에 바람 가르고 달리면 살을 파죠. 이 우리 같은 사람은 겨울이 제일 싫습니다. 근데 이건 참 신기해요. 얇으면서도 칼바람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되게 따뜻합니다. 이거 하나만 입으면은 칼바람도 걱정 없습니다.
시장 바람이 은근 맵거든요. 겨울철에는 등짝이 오싹오싹해요. 그렇다고 일할 때 두꺼운 옷 입으면 둔해서 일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 얇은 옷 하나만 입어도 등짝이 진짜 따끈따끈하고 너무 좋네요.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의 원단 워마이즈는 삼중 레이어 구조로 제작된 원단입니다. 잠수복에 쓰이는 네오프렌 원단과 동일한 기능성을 가지며 보다 활동성이 좋고 보온 효과를 극대화하는 용도로 개발되었습니다. 이 워마이즈 원단은 외부의 찬 바람과 공기를 차단하고 조끼 내부 온도의 유출을 막아주고 체내 보온 효율을 높여주는 고기능성 방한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갈아입고 나니까 이렇게 두껍지도 않은 것이 온기를 딱 잡아주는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대만족입니다.
이 조끼를 입고 있으니까 얼마나 따뜻한지 어쩔 땐 나도 모르게 외투를 벗는다니까요. 후끈후끈하니까요.
추위가 두렵습니까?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를 입으십시오. 겨울 야외 작업이 많으십니까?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를 입으십시오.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 온열 효과가 뛰어납니다. 전기선 NO! 배터리 NO! 전자장치 NO! 칼바람 막아주는 방풍 효과. 체온을 강력하게 보호하는 온열 효과. 해외 유명 브랜드 스톰의 야심작. 영국 청바지의 대명사 스톰 브랜드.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 누구나 좋아하는 스타일리시한 패션 코디. 활용도가 높습니다. 겨울철 택배나 퀵서비스 하시는 분, 겨울철 야외에서 칼바람이 무서운 시장, 교복 입은 학생들, 집안에서 보온용으로, 낚시, 등산, 골프시, 자전거 탈 때 스키장에서도
열이 날 정도로 온몸이 따뜻해지는 온열조끼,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가 기본이고요. 시중에서 방한모와 넥 워머 사시려면 상당한 돈을 주셔야 하는 거 아시죠? 그런데 방한모와 넥 워머까지 함께 드립니다. 그 가격이 얼마냐고요? 오만 구천팔백 원! 오, 아닙니다. 스톰 런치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준비하시고요. 쏘세요. 후끈후끈, 후끈후끈.
칼바람도 끄떡없습니다.
후끈후끈한 게 진짜 따뜻해요.
올 겨울에는 이 옷 하나면
어쩔 땐 나도 모르게 외투를 벗는다니까요. 후끈후끈하니까요.
스톰 광고방송 론칭 기념 아주 특별한 선물. 입기만 하면 따뜻해지는 온열 효과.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 잠깐! 칼바람 막아주는 방풍 방한용 스톰 방한모. 또 있습니다. 얼굴, 귀, 목까지 바람 들어올 틈이 없다. 스톰 넥 워머. 이 모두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스톰 런칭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다 드립니다. 방한모와 넥 워머만 해도 상당한 가격. 스톰 광고방송 런칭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 스톰 후끈후끈 열조끼.